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 또 채널을 구독하시고 좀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 책을 공부하신 분들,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앱 개발은 이제 하기를 원하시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고 어떤 것들을 공부해야 될지, 어떻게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어, 또 어떻게 그 플레이스토어 같은 데 등록을 하고, 그리고 광고는 어떻게 달고, 뭐 그런 사실 전반적인 흐름을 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개발도 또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또 궁금해 하시고 이제 개발하기를 원하시고, 또 특히 어, 일 인 개발자로 자기가 이제 아이디어를 실제로 만들어 보고 그걸 통해서 이제 수익까지 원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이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이 내용을 통해서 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도 어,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앱들을 이렇게 만들고 등록을 해봤기 때문에 그 과정을 다 그냥 포함을 해놨습니다. 이미 사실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려놨는데 어, 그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봐야 될지 조금 뭐 헷갈리고 또 찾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이 링크나 이런 그 위치는 제가 본문이라든가 댓글이라든가 어, 그 올릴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는 기술노트라고 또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어, 기술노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처음에 나오거든요. 제가 지금 작성하고 있는 기술노트들인데 여기는 뭐 많은 다른 기술에 대한 내용들이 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제일 하단에 어, 최근에 음, 최, 어, 제일 하단에 어, 앱 개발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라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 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전체적인 과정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한눈에 볼 수 있게 그 제가 올린 영상들을 어, 링크하는 구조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보시면 이제 앱 개발을 시작하기 전에 볼만한 영상들, 어, 그리고 이제 시작할 때 이제 이제 내가 개발을 시작해 봐야지 해서 어, 어떤 툴을 깔고 어떻게 세팅을 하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 핵심적인 사항들, 그리고 앱 개발 관련된 기본 지식들, 뭐 자바 언어라든가, 그리고 서버랑 통신하는 앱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서버 지식들, 그런 내용들로 이렇게 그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앱들 어, 있고요. 어, 그리고 서버와 연동되는 앱을 개발할 어, 시에는 이렇게 연동에 관, 관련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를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리고 그런 소스는 어떻게 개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 플레이스토어에 이제 오르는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눈에 보기, 볼 수 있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거를 피디에프로도 담아놨어요. 그래서 피디에프로도 어, 다운받으셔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보시면 어, 충분히 이해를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어, 여기를 이렇게 접근을 하셔도 되고, 이 목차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이 목차에다 다 넣어놨어요. 이거를 어떻게 어, 봐야 될지 제가 시작하시기 전에 이제 볼만한 영상들, 그리고 이제 이 개발 툴 설치부터 해서 완전 처음에, 어, 처음에 시작하는 영상들 이렇게 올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앱 개발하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들, 자바라든가 그다음에 네트워크 관련된 거, 서버 연동할 때 좀 필요하죠. 그리고 서버 연동을 위해서 서버를 띄운다 그러면 클라우드, 어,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예제는 요거 보면서 그냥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따라해 볼 수 있도록 만들었던 영상들이었고요. 어, 이런 영상 뒤에 이제 서버와 실제 연동된다, 연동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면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 실제 모바일 서버를 구축하는 방법, 그리고 이런 사진 공유 앱은 어떻게 만들까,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전체적인 설명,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까지 하면 아주 간단한 예제를 따라해보고 서버까지 연동이 되는 걸 통해서 본인이 만들고자 하는 그 앱이 어떤 거에 좀 가까운지 보시고 그 가까운 것들을 하나 틀로 해서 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광고를 연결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광고에 대한 연결 설명 이렇게 놨고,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등록하는 거, 요거만 천천히 따라 하셔도 어, 그, 보실 수, 그 해보실 수가 있고요. 플레이스토어가 계속 업데이트가 좀 돼요. 그래서 메뉴라든가 좀 상세한 부분은 약간씩 바뀔 수 있는데 전체적인 틀은 어, 크게 바뀌진 않아서 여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앱을 등록을 이제 하고 나서 다운로드를 어떻게 하면 증가시킬 수 있을까라고 어, 제가 고민하고 실제 효과가 있었던 방법들을 좀 올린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완전 처음 시작하신 분들, 또는 이제 한창 공부를 하고, 시-, 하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좀 전체적인 정리를 좀 드리면서 여기를 좀 즐겨찾기 같은 걸로 해두시면, 해두시면 어, 여기서 이제 어디까지는 보고, 어, 어디까지는 다음에 조금 더 체크를 했다가 또 볼 수도 있고요. 일단은 어, 요거 참고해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번 끝까지 한번 따라오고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지금 목표하시는 것들 또 앱 개발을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셔서 어, 좋은 결과 또 좋은 진행 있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거나 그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댓글로 주시면 제가 관련돼서 대- 답변을 드리거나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